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이방 민족들을 모두 쫓아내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며 타락해 있던 이방 민족들과 섞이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구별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들을 쫓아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었음에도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노예로 삼게 됩니다. 칠 년 동안의 계속되는 전쟁으로 가나안은 황폐해졌고 이스라엘은 그 황폐해진 땅에 새로운 나라를 건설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는 수많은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민족을 종으로 삼아 세상적인 유익과 편의를 누리겠다는 생각으로 이방 민족을 자신들 곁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편리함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했고 쫓아내야 할 것은 쫓아내지 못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의 삶에서, 그들의 중심에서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을 확실하게 쫓아내지 않으려 하니까 그들이 그곳에서 쫓겨나지 않도록 결심을 하고 그 땅에 거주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다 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며 싸웠다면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만만하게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싸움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가나안 족속을 노예로 부리던 이스라엘이 사사시대에 가서는 그 위치가 뒤바뀌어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노예로 부리고 끊임없이 괴롭히게 됩니다. 또한 이방 민족들의 우상숭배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침투하여 영적으로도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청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쫓아내야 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명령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나의 유익과 편리함 때문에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은 나에게 유익을 주고 편리함을 줄 것 같지만 그것이 결국 우리를 불순종과 실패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그것들을 쫓아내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정도면 됐지, 할 만큼 했잖아 라는 생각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그 순간 내가 쫓아내야 하는 것들이 도리어 내 마음 속에, 내 믿음과 삶 속에 결심을 하고 자리 잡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쫓아내라고 말씀하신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쫓아내야 할 것들을 반드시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단단히 마음을 먹고 영적으로 무장하며 최선을 다해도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쫓아내야 할 것들을 아까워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확실하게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순종의 길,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완전히 쫓아내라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범사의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복된 삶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께서 쫓아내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쫓아내야 할 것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는 모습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반드시 제거할 것들은 제거하게 하시고 거부할 것들은 거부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우리 새롭게 단장한 청년부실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승리하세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 높여 찬양해.